언제나 최고만을 고집해온 암웨이 퀸. 암웨이 퀸 TI로 다시 태어납니다. 압도적인 내부식성과 내구성으로 의료기기 소재로도 사용되는 프리미엄 스테인리스 스틸 316ti를 만나 암웨이 퀸 TI로 또 한 번 앞서갑니다. 강인함 속 유려한 곡선미의 완벽한 조화. 암웨이 퀸만의 heritage 디자인으로 완성된 암웨이 퀸 Ti. 암웨이 퀸의 명성 그대로. 재료의 풍미와 색감은 살리고 영양소는 그대로 지켜 보다 건강하고 맛있게. 통다중 구조로 열을 지켜 보다 빠르고 완성도 높게. 강화된 기준으로 보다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요리를 완성합니다. 넘침 방지로 더 깔끔하게, 세심한 디테일로 더 편리하게, 요리하는 이에 맞게 더 섬세하게, 요리의 과정까지 생각한 암웨이 퀸 Ti. 좋은 것에 만족하지 않는 암웨이 퀸의 완벽주의. 언제나 그래왔듯 새로운 heritage를 만들어갑니다. 좋은 것에서 위대함으로. 암웨이 퀸 Ti.